청정부지 외식 비용 고물가 시대. 장어탕 한 그릇 드시려면 10,000원 훌쩍 넘는 거 아시죠? 근데 지금 100% 국내산 들깨 장어탕이 민생안전 특가 8인분에 29,900원. 부산 사람도 놀랐다. 장어탕 한 그릇이 고작 3,100원. 그것도 무려 부산 맛집. 2대가 운영 중인 40년 전통 범일동 들깨 장어탕. 40여 년 역사 2대 장어 맛집. 부산 범일동 원조 장어집의 비법 그대로 여름 보양식의 강자. 부산 범일동 원조 들깨 장어탕.
아, 맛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우, 고소한 게 아무도 이 맛 못 따라옵니다.
일주일에 몸보신하러 두 번씩 와요.
먹자마자 바로 막 와. 와. 이미 막 불끈불끈 솟습니다.
이거 하나면 보양은 끝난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100% 국내산, 100% 자연산, 100% 생장어. 푹푹 고아 걸림없이 부드럽게. 들깨 가루 우거지를 아낌없이 팍팍. 기력 충전 고스태미너시 들깨 장어탕 드디어 왔소이다. 들깨가 듬뿍 들어가 고소해서 걸쭉하면서도 비린맛 없고 깊고 진한 맛. 밥 말아 한 그릇 뚝딱. 칼국수 살이 넣어 별미로 죽을 끓여 드시면 어르신 보양식.
땀 많이 흘리는 여름에는 꼭 들깨 장어탕 먹어야 힘이 나죠.
해썹 인증 공장에서 하나하나 위생적인 생산. 안심하고 드십시오. 고소함이 절정인 들깨 장어탕. 매콤 칼칼 입맛 돋우는 얼큰 들깨 장어탕. 두 가지 맛 다 드리니까 다양하게.
범일동 장어탕 유명하잖아요. 이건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멋질 걸 필요도 없고 너무 편해요.
기력 없는 어르신 건강 보양식. 입맛 없는 분들 체력 보충식. 완전히 갈아 만든 들깨 장어탕이라 누구나 부담 없이 맛있게.
스태미너엔 장어가 최고죠. 들깨장어탕이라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와, 이거야, 이거.
저희는 오직 100% 자연산 국내산 장어만 사용합니다. 장어를 부드럽게 푹 구워 들깨의 고소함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줄 서서 먹는 40년 부산 범일동 장어집의 비법 그대로를 담아 만든 부산 범일동 원조 들깨 장어탕. 구수한 들깨 장어탕 2인분씩 2팩, 얼큰 들깨 장어탕 2인분씩 2팩, 도합 무려 8인분, 넉넉한 구성 무려 8인분인데도 기적 초특가 29,900원에 단돈 2만원만 추가하시면 총 16인분 엄청난 구성. 들깨 장어탕 빨리 드셔보세요.
몸에 힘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몸이 허할 때 꼭 먹으러 와요. 정말 맛있어요.
100% 국내산, 100% 자연산, 100% 생장어. 푹푹 고아 걸림없이 부드럽게 들깨 가루 우거지를 아낌없이 팍팍. 흰쌀밥 말아만 먹어도 환상의 맛. 수제비 뚝뚝 떼넣어 들깨 장어 수제비탕. 들깨 장어죽도 어르신들 좋아하시겠죠?
와, 이거.
장어탕 한 그릇 드시려면 10,000원 훌쩍 넘는 거 아시죠? 근데 지금 100% 국내산 들깨 장어탕이 민생안전 특가 8인분에 29,900원. 부산 사람도 놀랐다. 장어탕 한 그릇이 고작 3,100원. 그것도 무려 부산 맛집. 40년 전통 범일동 들깨 장어탕.
범일동에서 2대째 이어온 장어집의 이름을 걸고 맛보장합니다. 꼭 드셔보십시오.
줄 서서 먹는 40년 부산 범일동 장어집의 비법 그대로를 담아 만든 부산 범일동 원조 들깨 장어탕. 구수한 들깨 장어탕 2인분씩 2팩, 얼큰 들깨 장어탕 2인분씩 2팩, 도합 무려 8인분, 넉넉한 구성 무려 8인분인데도 기적 초특가 29,900원에 단돈 2만원만 추가하시면 총 16인분 엄청난 구성. 들깨 장어탕 빨리 드셔보세요.